한혁. 혁혁한 양산은 우임금님이 사냥했던 곳이며 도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진 한후가 천명을 받았네. 임금이 친히 명령하였으니 위대한 선조를 계승하고 짐의 명령을 저버리지 말며 새벽부터 밤까지 나태하지 말라. 삼가면서 그대의 직위에 당하고 짐의 명령이 기쁘지 않거나 근본이 법에 바르지 않아도 보좌하기 위해서 임금을 도우라. 시는 당시의 천자가 광활하고 아름다운 양산을 한후에게 다스리도록 명하는 한편 왕이 명하는 준수사항을 반드시 지키면서 왕을 보좌하라는 내용이다. 한후가 천명을 받았다는 말은 한후가 천자로부터 우임금이 사냥했던 양산 지역을 한나라로 봉토받았다는 말이며, 한나라는 비씨 칠오칠 년에 진해 망하였다. 참고로 근본죽 서기년 주기를 보면 성황제위 십이 년에 연나라 군대를 통솔하여 한 땅에 성을 쌓고 한후에게 주면서 명하였다라는 기록이 있는데, 이 같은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 위의 시는 이름이 송인 주성왕이 한후에게 연나라에 인접해 있던 한 땅을 봉토하면서 일정 사항을 준수하도록 명령한 내용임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새벽부터 밤까지 나태하지 말라는 것은 잠자는 시간 이외에는 게으르게 행하지 말라는 것이고, 찬융조고의 조고는 조상과 돌아가신 어버이를 이르며 건공 이위는 임금이 명하는 직위를 삼가는 마음으로 맞이하라는 말이다. 다만 한혁은 시문에 없는 정체불명의 시제로서 본래의 시제가 아닌 것으로 판단된다. 한편 진이 망한 후에 한, 위, 조로 분열되는 과정에서 탄생한 전국시대의 한나라는 시에서 언급한 내용과 무관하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